찌 세마네! 반갑습니다, 머독입니다. 자, 오늘 오랜만에 고향에서 하는 아이작 거의 팔 년 만에 여기서 하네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팔 년 동안 얼마나 갈고 닦은 실력이 얼마나 쩌는지, 왜 아이작 대통령이 되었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딱대. 제가 다른 건 못했겠지만 아이작 하나만큼은 괜찮아 썼던 것 같아. 자, 오케이, 손 풀렸고요. 오케이. 자, 자, 갑시다. 자, 오늘 할 캐릭터는 뭐냐면 카인이었어요. 예, 가자. <laughs> 자, let's go. 어, 아, 봐서 여러분들, 옛날에 나였으면 이거 깠어. 하지만 오른쪽 밑에 귀통이를 보세요, 여러분들. 피가 묻어져 있죠? 퍽! 하면 안 돼. 자, 왕 갑시다. Let's go. 자, 어, Yes! 펜타그램 motherfucker! Yes! 야! 오케이, 오망성 내 거 가져가고 개같이 멸망각이 볼. 와! 옛날에 나였으면 이거 깠어. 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사 증가! <laughs> 여러분들 이득입니다. 자, 황금방. 오! 미친! 야! 방화광! 노잼. 에? 먹으면 노잼이다. 그, 그치! 야! 누가 방화광 먹냐? 아, 정말. 내가 거르는 아이템 중에 하나였거든. 나 정말 싫어해, 저 아이템. 하하. 자, 일단 여기 들어가서 어, 카드로 나갑시다. 황금 상자 네 개에서 열네 개? 야, 뭐야 이거? 아니, 이런 게 있었어? 자, 가자. 여기서 믿음을 굳건히! 오! 자, 일단은 픽업 아이템들이 나오면 좋겠습니다. 어? 부두머리 저주방 두 개! 나이스. 이거 먹어. 무조건 먹어. 어? 아, 에? 백, 백각 다이스? 백각 다이스 하자고요? 그래, 솔직히 지금 나 보여줄 수 없어. 너무 너무 잘해. 너무 실력이 아이템이 날 따라왔어. 이거는 한번 돌리자. 좋은 거 나올 때까지. 빼! 어? 저주받은 눈알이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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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돌리면 되잖아요. 그죠? 어. 세트는 그대로 이어가. 오히려 좋아. 오히려 쎄, 쎄. 돈도 많아. 폭탄도. 십자가 폭탄이야? 지금 나쁘지 않지만 돌릴게요. 갑니다. 빼!
어? 어, 야, 솔직히 나 만족 못해. 아니, 운석 있다고 뭔데? 더 강해져야 돼. 만족 못해. 희생해. 아, 잠깐만. 아, 아, 아! 나 돌릴게요. 빼! 자, 파리셋. 어, 개 느려지고 데드 아이 하나 있다. <laughs> 야, 이거 뭐야? 이 벽, 돌 뭐야? 어, 뭐야? 어? 뭐예요? 희생하는 거 어디 갔어? 백각다이스가 중앙에 있는 가시도 돌, 돌렸다고? 그런, 아, 그런 게 있어? 아니, 아이템만 돌리는 거 아니야? 바닥에 떨어진 그런 것들? What the fuck? 야! 자, 돌려볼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게 마음에 안 들어. 사이클롭스! 와! 야, 뭐야 이거? 아, 뭐야? 데미지 십! 잠깐만, 사이클롭스에다가 테크 투. 그리고 왜 이렇게 나가는 거지? 왜 이렇게 나가는 거지? 밸런스! 야, 밸런스까지 미쳤다! 데미지 십, 공속 육. 게다가 얘들아, 크리켓 body.
당신의 헌혈이 살릴 수 있습니다.
아! 게, 괜찮아. 어, 여, 여덟 개의 목숨 있어. 아이 개, 아 슈바 저거. 왜? 아, 아, 가, 가, 어, 가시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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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슈. 됐다. 이거 됐어, 얘들아, 됐어. 됐어! 데미지 미친, 뭐야? 야! 도박 성공했다. 행운 증가 나이스! 봐봐 여러분들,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의 선택은 맞았다니까. 옛날에 나였으면 어? 아, 가시박, 가시박, 가시상자. 자, 왕 녹이러 가겠습니다. Let's go! What the fuck? 야! 어차피 목숨 하나만 쓰자. 어, 데미지 십 점 팔이에서 십 점 팔구. 아, 이쯤 십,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. 십 점 구이. 이 밸런스 때문에 어 됐다. 깼다 얘들아. 무조건 됐다. 이거 됐다. 깼다. 됐다. 이거 됐다. 어, 왕이다. 오케이 얘들아, 일 초 컷 잘 봐. Let's go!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컷. 하, 봤나요? 슈퍼 데미지 간다. 아리아스! <laughs> 야, 나이스 데미지! 와. 자, 열어봅시다. 관통 필요 없죠. 구 구토제? 구토제! 미친. 아, 어? 봤어 데미지? 얘들아 데미지 봤어 슈발? 자 가보자. 하, 존나 존나 경고막동해. 자 가까이 있는 거 말고 멀리 멀리. 자 위쪽도 쏴줘. 우와! 아, 됐다. 좋대. 자 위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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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! 먹어, 나이스! 오케이! 어? 어! 눈물만 나, 잠깐, 잠깐, 잠깐. 어? <laughs> 얘들아, 화질 어때? Holy shit! Let's go! 유도! 에? 아, 근데 허시 어떡하지? 허시 안 가도 되죠? <laughs> 아, 허시 어떡하지? 자, 일단 오른쪽 안녕하세요. 자, 체력 관련된 게 나와야 돼요. <gasps> 크리켓 대가리! 가자. 오! <laughs> 야! 사다리방? 뭔데 뭔데? 제왕절개! 우와! <laughs> 저 어떻게 나오는 거지? 제왕절개? 멀리서 가보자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
내가 누군지 톡톡히 보여주겠다. 팔 년 동안의 수행.
가자! 좋아, 나와라! 어? 잠깐만, 생각보다 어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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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대가리, 대가리 나와, 대가리 나와, 대가리 나와, 소마 새끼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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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설마, 나, 자, 조심해! 나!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자! 저 멀리서, 멀리서! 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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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리! 와! 가까워! 가자!
가자! 자, 자, 달려자! 아, 그게 갑자기 왜 나아가자?
키키키윽 여기 노잣돈입니다.
그거 필요 없습니다. 안 죽을 거니까요. 가볼게요.
가자! 빡 집중할게요. 자, 어? 왜? 네가 왜? 보여줄게. 지금 분위기
내가 반전시킬게.
유쾌한 반전이 시작됐다! 가자! 다시 한번! 자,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살려줘! 개소바 새끼야! 살려줘! 이게 뭘 살려줘! 씨발, 내가 널 살려주고 있는 거야, 개망나니 같은 새끼야! 가볍게 이 무빙으로 피해줄게! 살려! 줘! 개소바 새끼야! 아, 거기서 갑자기 저벽에 왜 나와! 아, 씨발!
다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역시 머독님. 디엘에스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니, 갑자기! 갑자기 왜 저기서!
내가 버린 팔 년. 한숫도시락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. 일 년 더 갈고 닦고 오셈.
팔 년 동안 뭐 했냐면 초심을 지켰어요. 초, 초심을 지켰다는 거죠. 팔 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늘 한결같은 한, 한, 한결같은 초심 지켰다. 이거를 뭐 보, 보여주고 싶었어요. 예. 재미가 있었다.